와, 습기. 문을 닫아야지. 안녕하세요. 딸기맘입니다. 어머, 제가 지금 좀 전에 목초액을 섞어서 물 겸 <laughs> 방제 겸 살짝 했어요. 여기 지금 실내 온도가 이십칠 도예요. <laughs> 물 주는 동안은 물을, 문을 닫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바깥에서 아이들이 목청 높여 불러대는데 그새 색감이 많이 또 들었어요. 그래서 눈에 띄는 아이들 몇 좀 담아볼게요. 밤에 나와서 제가 하엽대고 한 번씩 돌아보고 그러거든요. 와, <laughs> 천대전송박. 제 러우. 이쁘다. 요즘 벤바디스가 너무 예뻐요. <laughs> 이게 묵어서 그래요. 묵으니까 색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요. 어우, 엑시타주도 예쁘고 얘는 애플버드라는 아이예요. 아, 이쁘다. 아우, 마루닐이 자리 잡는데 한참 걸렸어요. 얘는 어, 혼자 떨어져 나온 아이인데 이렇게 따로 심어주니까 자리 잡았네요. 음, 얘는 정말 손톱 많은 아이 구매했었거든요. 경매로 샀을 거예요, 아마. 캐슬린 핑크 보석이라는 아이인데 조금 됐죠, 구매한 지. 얘도 시간이 지나니까 예뻐지네요. 이 묵은 아이들이라. <laughs> 엊그저께 보여드렸던 수박, 호박 이런 아이들도 며칠 사이에 또 물이 이렇게 들었네요. 다알리아도 이쁘고 다크 오팔도 이쁘고. 조만간 저희 아빠가 첫 기일이에요. 지난해 천국으로 가셨는데 이십삼 일날 가셔서 이십오일날 발인을 했는데 예, <laughs> 개인 얘기를 하자면 이십오일이 저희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빠 천국으로 보내면서 엄마가 참 당신은 매정하기도 하지라고 말씀하시는데 어쩜 그런 <laughs> 추억을 주고 가셨는지. 저희 아빠가 공직에 계셨는데 이제 퇴직하실 때까지 음, 초창기에는 저희 어렸을 때는 저 어렸을 때는 관사에 살았어서 이런저런 추억도 있는데 제가 아빠랑 추억이 많아서 더 아빠한테 대한 그리움이라든지 그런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아빠랑 코드가 잘 맞아가지고 아빠가 제가 힘들면 <laughs> 제 책상에 엽서 써놓고 가시거나 아니면 편지 써놓고 출근하고 그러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춘기라는 걸 그렇게 막 유난스럽게 겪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바람막이가 든든한 아빠가 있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빠 떠나시고 저한테 <laughs> 가슴으로 바람이 휘잉 하고 지나가는 것 같아요. 와, 펜바디스 봐. 음, <laughs> 예쁘다. 뽁뽁이 하고 그 밑으로 들어오는 새바람을 막으니까 온도 차이 확실히 느끼고요. 저는 이 뽁뽁이 뭐 이런 효과 보고 있어요. 별 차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그냥 새바람을 막으려고 지난해 저 테두리에 있던 아이들이 냉해로 여럿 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바람 막으려고 애를 쓴 거랍니다. 휴비스도 이쁘다. 어메, 알바비치만 샤넬젤 안동만디금. 이거 환엽 옮기심할 거예요. 응, 저쪽. 자, 이쪽으로 물 주는 동안은 저쪽 문, 이쪽 문 다 닫고 그리고 줬거든요. 그러고 나서 지금은 이제 활짝 열어줄 거예요.
밖에 수도를 꽁꽁 싸매서 <laughs> 저희 남편이 아 예쁘다 그래서 안에서 들고 나오느라고 무거웠네요. <laughs> 이거 보세요. 벤바디스. 이런 것들을 아마 자고 떨어지거나 아니면 분갈이 하다가 떨어져서 이렇게 따로 독채 집을 마련해 준 것 같아요. 얘는 릴리패드인데 얘 잎꽂이예요. 릴리패드 잎꽂이 잘 돼요. <laughs> 너무 이쁘죠? 세상에. 음, 순정젤리. <laughs> 들장미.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건 티엠아이다 정말. <laughs> 저희 아이가 어, 발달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지금 스물여덟, 내년에 이제 스물아홉이 되는데 제가 씻기고 옷 챙겨야 되고 <laughs> 그렇답니다. 그래서 겨울 되면 그런 댓글 많이 달리거든요. 고양이 챙기면 왜 안에서 안 데리고 그러냐고. 저한테 이제 음, 뭐 털 알러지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제가 챙겨야 될 <laughs> 큰 아이가 있어서 제가 힘에 버겁답니다. <laughs> 제가 다 씻기고 해야 돼서 <laughs> 혹여라도 그런 <laughs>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잘 챙길게요. <laughs> 고양이든 사람이든. 염려 감사하고 관심도 감사해요. <laughs> 아, 이거 이쁘다. 아이고 사랑스러워라. 얘네들 그래도 물 먹고 음, 한결 그냥 물거품 덜 했으면 좋겠네요. 와, 더워. 더워. 어머, 이쁘다. 이거 한 몸인데 이렇게 예쁘네요.
여기다 이렇게 놓고 수시로 따뜻한 날 줘야겠어요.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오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